안녕하세요. 봄오름 코치입니다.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 인생의 사칙연산이라는 주제입니다. 여러분들은 사칙연산이라는 뜻을 어떻게 알고 계시나요? 사전적인 의미로는 수에 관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이 네 종류를 사칙연산이라고 합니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걸 사칙연산이라고 하는데 어렸을 때는 다 잘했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산수라고 하죠. 이 사칙연산을 굉장히 잘했었는데 방정식 나오고 집합 나오고 나서부터 그 다음부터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복소수, 유리수, 자연수 이런 것들까지 다 잘했다면 모범생 소리를 들었겠지만 아쉽게도 저는 수학은 잘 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리고 막상 사회에 나와보니까 그런 수학적 지식은 많이 필요는 없었는데 전공자가 아니라면 많이 필요 없겠죠. 그런데 산수, 여기 있는 이 사칙연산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았었어요. 기본적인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잘해야 사람이 살면서 인생에서 중요한 게 돈이잖아요. 그 돈들이 어떻게 나가고 빠지고 곱해지고 나눠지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리고 비단 돈뿐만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습관들에 있어서도 어떻게 더하고 어떻게 빼고 어떻게 확장하고 그리고 그 지식들을 어떻게 나눌 것인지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인생의 사칙연산, 인생에서 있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어떻게 잘해야 성공할 수 있는 길에 조금 더 가깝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먼저 더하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앞에 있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순서니까 더하기부터 먼저 설명을 하자면 더하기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과정입니다. 아무것도 없던 0인 이 상황에서 1로 가는 과정이에요. 예를 들어서 저에게 좋은 습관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모은 돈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합리적인 소비를 해야 되겠어. 어떻게 하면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는지 이 습관을 가져야 되겠어 라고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생기게 됩니다. 그 이유는 갑자기 내 통장의 마이너스 잔고를 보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새로 생긴 애인이 합리적인 소비를 지향하거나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상사 혹은 동료, 후배가 어디에 집을 샀다더라 아니면 재테크를 잘해서 굉장히 많은 수익을 냈다더라 이런 이야기를 들었었을 때 나도 돈을 많이 벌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겠죠. 그랬을 때 합리적인 소비를 가져야 되겠다라는, 좋은 습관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이게 더하기입니다. 기존에 아무것도 없던 0에서 1이 된 뭔가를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된 이 부분이 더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더하기를 생각만 해서는 안 되겠죠. 그 다음에 빼기가 돼야 됩니다. 어떤 빼기를 해야 되냐? 이 더하기를 생각했던 게 유지될 수 있게 나쁜 것들을 빼줘야 돼요. 시간은 한정되어 있잖아요. 시간은 24시간으로 한정되어 있는데 이 24시간 동안에서 쓸 수 있는 시간을 잘 활용을 해야 돼요. 합리적인 소비에 대해서 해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해야지에서만 끝나면 안 되겠죠. 그 예전에 가지고 있었던 나쁜 습관들, 예전에 제가 가지고 있던 나쁜 습관 중에 하나는 게임이었어요. 하루에 막 10시간, 12시간 막 이렇게 게임하는 경우에도 허다했어요. 20살 때 그 당시에 사귀고 있었던 여자친구의 약속도 여러 번 놓칠 정도로 게임을 하다가 이거 한 판만 하고 가야지. 근데 그 한 판이 그 한 판으로 끝나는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한 판 이기고 나면 상대방에서 저에게 다시 한번 하자고 하고, 그리고 제가 지게 되면 아, 이거 이길 수 있는데 라는 생각에 또 하게 되고, 그러다가 약속을 놓치거나 그리고 공부를 해야 될 시간에 공부를 하지 못하거나 이렇게 해서 좋은 습관을 만들지를 못했었어요. 시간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뭔가 좋은 습관을 하나 가져야 되겠다라고, 뭔가를 배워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으면 어떤 걸 빼야 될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시간 중에서 어떤 거를 빼서 그거를 더할지를 생각을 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빼기 과정은 어떻게 보면 더하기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생각만 하고 끝나느냐, 아니면 그 생각이 직접적인 실현화 단계로 가느냐는 이 빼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더하기와 빼기가 다 잘 됐어요. 자, 나 이제부터 합리적인 소비를 할 거야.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가 하루에 4시간, 5시간씩 핸드폰을 보던 거를, 아니면 게임을 하던 거를 이 습관을 없애겠어라고 생각을 하고, 그 습관 동안에 내가 그 합리적인 소비를 하기 위한 지식을 집어넣는 시간을 집어넣게 됩니다. 이게 이제 곱하기예요. 곱하기 같은 경우는 확장입니다. 더하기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과정이었다라고 하면 곱하기는 확장이에요. 어떻게 확장을 하느냐? 자, 이제 합리적인 소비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책도 사고 유튜브도 보고 그 다음에 주변에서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도 듣습니다.
그렇게 듣다 보니까 기본적인 개념을 알게 됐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 이거를 더 잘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거를 더 잘하기 위해서는 이거 회계도 좀 배우면 좋겠는데, 재무제표도 볼 수 있으면 좋겠는데, 부동산 관련된 거면은 세법이나 거기에 관한 임대차 계약법 이런 것들도 좀 더 배웠으면 좋겠는데, 사업을 하는 사람이면 원가 관리도 배웠으면 좋겠는데, 돈이 어디서 빠져나가고 어떻게 하면 절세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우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확장을 해가는 겁니다. 곱하기로. 2 곱하기 2, 5 곱하기 5, 7 곱하기 7 이런 식으로 내가 갖고 있던 지식들이 확장이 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서 우와 소리를 듣게 됩니다. 야, 저 친구 진짜 아는 거 많아. 그 소리가 될 때쯤에 여러분들이 이제 나누기를 해야 돼요. 그런 소리를 들을 때쯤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정리를 따로 한다든지 아니면 책을 낼 수도 있겠죠. 책을 내거나 유튜브를 찍거나, 그리고 내가 가진 지식을 친구들에게 나눠줄 수도 있거나, 이때 나누기를 해줘야 됩니다. 전반적으로 나누기를 잘하는 사람이 제가 최근에 봤었을 때는 그 전에도 그 생각을 했지만 백종원 대표라고 생각해요. 사실 백종원 대표는 요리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었는데 여러 가지 최소 25, 5개에서 30개의 프랜차이즈를 갖고 있는 그런 프랜차이즈의 사장으로서 장사의 기술이라든지 상권 분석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지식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줍니다. 비단 백종원 대표뿐만 아니라 여러 유튜브에서 보면 본인이 잘 알고 있는 거, 예를 들어서 본인이 직장 생활하면서 느꼈던 거, 창업하면서 실패했던 거, 본인의 경험담, 내가 겪었던 그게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 지식과 정보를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거죠. 그러면서 또 자신도 성장을 하게 되는 거고, 잘 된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부분에서 학습이 완료됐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냐면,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을 때 저는 그것에 대해서 저는 마스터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칠 수 있을 만큼의 실력이 된다라는 것은 내가 그것을 그만큼 더 많이 준비를 했고 몸에 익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실력이 됐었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지식이 성장하게 되고, 설령 그게 내 실패담이고 좋지 않은 경험담이라고 할지라도 그 부분을 다시 한번 곱씹으면서 자신에 대한 반성을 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도 아, 저런 부분들은 내가 좀 개선을 해야 되겠구나, 저 부분들은 내가 좀 주의를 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같이 성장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인생에 있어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만 잘 하더라도 어느 정도 저는 성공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습관을 만들고 그 좋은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나쁜 습관을 빼고 그 좋은 습관이 더 좋게 프로페셔널하게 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지식을 확장하고 그리고 그 배웠던 지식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할 수 있을 정도로 영향력을 끼친다. 소위 말하는 인플루언서라고 하잖아요. 마스터, 그 다음에 인플루언서, 그리고 박사, 이 정도 단계까지 간다라고 하면 어느 누가 성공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저 역시도 블로그에 기록을 하고 지금 유튜브에 이렇게 영상을 남기는 것도 사실 몇 분이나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미래의 제가 이거를 보면서 다시 한번 아, 그때의 나는 이 생각을 했었지, 지금의 나는 얼만큼 발전을 했나에 대한 하나의 기록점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떤 좋은 습관을 갖고 싶으신가요? 그것을 또 얼만큼 더 잘하고 싶으신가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나쁜 습관을 없애야 되고 어떻게 완벽하게 마스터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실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여전히 계획으로만 끝나고 있었던 내가 갖고 싶었던 좋은 습관이 있다면 오늘 그걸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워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